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산, 어, 의학 리뷰, 어, 하는 도중에 뭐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게 끝이 뾰족한 팡팡이라는 건데요. 어, 지금 이 팡팡이는요, 여러분, 어, 아마존, 어, 아마존 튜브에도 팡팡이가 나가고요. 유튜브에는 물론이고 지금 미국 시애틀을 거쳐서 정말 수출되고 있는 상품이라고 합니다. 이 팡팡이는, 어, 뒤에도 이렇게 약간의, 어, 올록볼록한 요런 이제 요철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앞부분에는 좀 뾰족하니, 어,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이렇게 실리콘 같은 걸로 이렇게 말랑말랑한 부분인데 좀, 어, 그 빗 같은 브러쉬 같은 느낌의 어떤 끝이 뾰족뾰족한, 어, 이 자극봉이 붙어 있습니다. 어, 이 팡팡이는 옷을 벗고 맨살에 두드려 효능이 있는데, 이렇게 안내 책자도 이렇게 영어하고 한글로 이렇게 번역이 돼서 같이 이렇게 따라오는데요. 어, 유튜브에는 끝이 뾰족한 팡팡이로 검색해 보시면 나오고요. 아마존 튜브에서는 그냥, 어, 알파벳으로 팡팡이 이렇게 치시면 나온답니다. 예, 그리고 홈페이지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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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팡팡이 닷 컴 들어가면 되는데, 이것은 이제, 어, 톡톡톡 요법, 네, 팡팡팡 요법이라고, 어, 그 좀 이렇게 뒷목이 뻐근하거나 뒷목 여기가 왜 하루 종일 이렇게 서서 계시다 보면 뻐-, 뻐근하시잖아요. 이렇게, 어, 정신이 좀 흐릿해지시고 기억력이 없으신 분이 되면 먼저 이제 살살살살 한 사십 번. 근데 이 노란 부분으로 치시면요 좀 아픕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 까만색 부분으로 처음에는 이제 살살살살, 어, 본인이 좀 뭉치신다고 생각하신 부분을 이렇게 한 사십 번 정도 두드리시고, 또 어떤 이제 그 경로당에 다니시는 그 우리 그 실버 레크레이션 지도사분들은 요런 걸 하나 가지고 다니시면서, 어, 요즘은 치매 검사라고 하시면은 뭐 금방 정신 차리고 백 점 나오시는 어르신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치매 검사는 백 점인데 이제 조금 이제 기억력이 떨어지시거나 뭐 그런 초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하루에 한 사, 삼 회 식사하시고 아침 잡수고 조금 점심 잡수고, 어, 저녁 잡수고 이렇게 삼 회를 이 주일 동안 이 머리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두들기시면, 살살 두들기시면 이 두통, 편두통, 뭐 그 다음에 목욕 후에도 여러분, 어, 머리 전체를 좀, 어, 팔십 번 정도 두드리시면, 어, 좀 기억력 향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졸음운전에는 머리 전체를 조금 세게 팔십 번 두드리는, 두드리면 대여섯 시간은 잠이 오지 않는다. 졸음을 좀, 어, 오지 않도록 해야 될 때는 여러분. 네. 그다음 귀에 살살살살 귀를, 저도 이제 처음이라서 노란 부분 좀 아파서요. 이 까만 부분으로, 네. 까만 부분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두드리기면 여러분, 네. 귀에 오는 질병이 예방되고, 눈을 살살 두드리면 눈에 오는 질병이 예방되고, 목을 두드리면 목에 오는 질병이 예방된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감기에는 코 옆을 각각 스무 번, 네, 코 옆에. 그 다음에 목과 기관지 위를 삼십 번, 그 다음에 뒷등골 위에서부터 삼십 센티미터 내를 오십 번씩 주무시기 전에 두드리시라고 합니다. 비염, 기관지염, 코골이, 무호흡증에는, 어, 하루에 두 번 이 주일 두드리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잇몸이 붓고, 그 다음에 이가 시리고 아픈 치통에는 아픈 볼, 이, 이 오른쪽 이 치통에 있다면 오른쪽 볼을 한 오십 번씩 하루에 네 번, 네, 아침 잡숫고 점심, 저녁, 그 다음에 주무시기 전 이렇게 네 번 두드리시, <coughs> 죄송합니다. 두드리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팔, 어깨, 다리 아프고 저리고 쥐나는 곳을 오십 번씩 두드리면 풀리고 온몸을 두드리면 더욱 좋다. 팔이나 어깨, 다리 뭐 이런 저리고 쥐나고 하신 곳은 오십 번씩 두드리라고 합니다. 오십 번씩. 네. 그러나 심장이 있는 이 심장 부분은 두드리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다음 그렇지만 폐 위를 두드리면 폐가 있는 이 폐 위쪽을 조금 두드리면 폐, 폐가, 폐에 오는 질병, 폐병 같은 거, 폐렴 예방되고요. 또 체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되면 반드시 누워서 엉덩이 밑에 베개를 받치고 배 전체를 오십 번씩 두들겨 주시면 소화가 잘 되고 위장에 오는 질병이 예방이 되고, 항문을 두드리면 직장에, 직장에 오는 질병이 예방되고요. 또 신장, 콩팥이 있는 이 허리 뒤에 부분 여러분 주위를 한 열 번씩 살살 두드리면 신장에 오는 질병이 예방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두드리시고 검사를 해보시면 네, 좀 정확하게 나온다고 하네요. 네. 그 다음에 정력이 약하신 분, 어, 전립선 비대증 뭐 이런 분들은 아랫배 삼십 번, 허벅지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 퇴행성 관절염이요. 무릎이 시큰거리시는 분요. 무릎이 아프고 연골이 닿기 시작하면 무릎 앞하고 무릎 뒤를 전체를 각각 칠십 번씩 일일 오 회 이 주 두드리시고, 무, 붓고 물이 차는 류마티스 관절염은요 제외하시라고 합니다. 네. 붓고 물이 차는 류마티스 관절염은 두드리시면 더 악화된다고 합니다. 네. 또 몸이 피곤하면 양말을 벗고 발바닥을 팔십 번씩, 네, 발바닥 지, 지난번에 제가 발 마사지 알려드렸죠. 네, 근데 그 발 마사지도 좋지만 발 마사지가 또, 어, 해주실 분이 없으면 스스로 하시기 구부리시기 어려우신 어르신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럴 때는 발바닥을 팔십 번씩 두드리시면 피로가 즉시 풀리고 비행기 같은 걸 타셨거나 버스를 타시는 분들 중간쯤에서 한번 이렇게 두드려 주시면 굉장히 피로 회복이 좋고, 어, 이 발이 붓는 걸 예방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동맥경화 혈관질환이나 고혈압, 어, 주무시기 전에 심장이 있는 곳이나 혈관 수술한 곳을 제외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몸 전체를 빠짐없이 한두, 한, 한 번씩만 두드리시면 몸이 따뜻해져서 깊은 잠을 잘 수 있다고 합니다. 고혈압은 몸 전체라고 합니다. 만성 피로가 없어지고 혈관을 깨끗이 해서 요즘 왜 그, 어, 가래도 잘 안 떨어지잖아요, 여러분. 네, 가래도 잘 안 떨어지던데 혈관 안에 붙은 혈전, 네, 그, 그 뭐라 그래야 되나요? 피떡이라 그래야 되나요? 네, 그게 잘 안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어, 몸 전체를 이렇게 살살살 팡팡이를 팡팡팡팡 해주시면 그 혈전들이 좀, 어, 어떻게 보면은 떨어져 가지고 혈관을 깨끗이 해서 혈을 잘 돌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근데, 어, 너무 많이 두드리시면요, 어, 그 몸살을 할 수 있으니까, 어, 그건 조심하시고, 또 심장 혈관 수술한 곳, 임플란트 한 곳, 또 그 다음에 공동 사용은 금지고요. 또 임산부는 배에 사용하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 주의사항을 잘 숙지하셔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옷을 입고, 옷을 지난번에 이제 그 피부가 안 좋을 때 그 뭐야 풍욕을 했었거든요. 옷을 벗고. 그 풍욕을 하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여러분. 네. 옷을 벗고 막 이불 덮고 막 펄럭펄럭 막 이렇게 하니까 좀 그 집에서는 또 문 닫고 창문 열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좀 불편해서 그냥 옷 위에다가 이렇게 하고, 또 목욕 갔다 오시면은 좀 말리시고 이렇게 팡팡팡. 어, 나 저는 어깨가 좀 아파서요. 네, 어깨 위를 이렇게 좀 어깨 아프고 목 뒤에 아프고 팔도 아프고 여러분. 또 여기 팔이 여기에 이제 이렇게 세우셔서 어, 팔 중간 부분, 팔꿈치 부분부터 시작해서 팔 손끝까지 이렇게 어, 팡팡팡 해주시면, 이렇게 팡팡팡팡 하시면 어, 통증도 좀 줄어드시고, 네, 소화도 잘 되시고, 이제 모든 혈이 잘 돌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 죽염도 어, 혈액을 깨끗이 하는 해독작용으로서 해독작용을 하는 해독제로서 정말 유명하죠. 근데 그 해독작용도 중요하지만 어, 어찌 보면은 이제 운동 부분에서 중요한데요. 그 운동을 어, 좀 땀 흘려서 많이 하실 수 없는 노약자들이나 좀 편찮으신 분들, 네, 그리고 어, 원기 보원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겨울철이고, 네, 먼지가 많고 이런 여러 가지 환경을 감안하셨을 때 어, 실내에서 깨끗하게 신경 청소하시고 어, 그 식사 후에 이 팡팡이로 뭐 앞부분이 조금 아프시다면 처음에는 뒤에 이제 어, 검정색 부분이 약간 조금 돌기가 조금 어, 조금 하얗게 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빵빵빵빵 이렇게 어, 두들기시면요. 어, 너무 세게 마시고요. 처음부터는 좀 살살, 네, 하시면 아마 이게 팡팡팡 요법으로, 네, 이 각 세계 글로벌로 어, 수출한다고 합니다. 팡팡이가. 네. 자, 우리 오늘 팡팡이와 함께 어,